자.
어, 됐어, 됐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갑니다.
오, 아유, 아우 좋아.
우리 선배님 기타도 잘 치시네요.
기타를 잘 치시.
네. Yeah, rock and roll!
그 언젠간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.
잘한다.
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?
우와, 많이 비슷한데요?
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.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에 되살아났네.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꽃길을 헤매는데 아, 못 잊을 그리움 남기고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. 야!
와, 다 카피를 했어.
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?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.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에 되살아났네. 그 언젠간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.
아유, 세상에 멋지십니다.
고맙습니다.
가왕 조용필 씨의 무대였습니다.
이야, 역시 선배님이십니다.
Rock and roll!
아, 이게 가왕이고 이게 프로다. 중간에 분명히 사고가 있었는데도 제가 봤거든요.
야.
발등을 정확히 찍히는 걸 봤어요.
다리를, 다리를 절고 계세요, 지금.
예. 괜찮습니다. 예?
아파요.
<laughs> 근데 너무 프로인 게 아파하지 않고 대단합니다.
네.